유럽 내버 상경 자수성 나 스타일 김깡통. 무한긍정 힘들 땐 소주 한잔에 털어버리고 포기란 없다. 북한의 김정은 남한의 로켓맨 김깡통. 무한존보로 끝내는 익절한다. 손절 버려 신용 버려. 우린 끝까지 사모면 끝인겨. 경제적 자유 어렵지 않아. 김깡통과 함께 가자. 지금 높게 가자. 무한존보로 끝내는 익절한다. 손절 버려 신용 버려. 우린 끝까지 사모면 끝인 경제적 자유 어렵지 않아. 김깡통과 함께 가자. Oh yeah. 무한존보로 가자. Oh yeah, oh yeah, oh yeah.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깡통입니다. 예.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일단 감사의 말씀 드릴 게 있어서, 예. 우리 하린님 멤버십 가입 감사하고, 빨간지님 멤버십 가입 사백오십, 예, 빨간지 사백오십님, 예, 멤버십 가입, 완인님 멤버십 가입, 예, 빗속님 멤버십 가입, 돈길 월커님 멤버십 가입, 키키님 원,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예, 아, 더 좋은, 더 나은, 예, 하여튼 잘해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자, 보시면은, 음, 어, 보이시죠? 예, 오늘 우리 나스닥이 드디어 나스닥이 살짝 빠졌습니다. 예, 아주 작게, 예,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칠, 나스닥 마이너스 영 점 구오구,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거의 보합으로 돌아왔고요. 예, 거의 모든 종목이 싹 다 빠졌습니다. 예. 저는 장전에, 예, 장전에 뭐야, 다 매도를 했죠. 그죠? 어제 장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예, 모든 종목을 거의 다 매도를 했고요. 음, 그리고 오늘 장 끝날 때 돼가지고 다시 매수를 조금씩 했습니다. 예, 아주 조금, 극소, 예, 극소 어떻게 했냐면은, 어, 보시면은, 어, 주문 내역 보시면은 산거, 음, 산거 보시면은 이더리움 두 주 샀고요. 비트코인 두 주 샀고, 어, 로켓랩 두 배짜리 한 주 샀고요. 로켓랩 한 배짜리 한 주, 음, 아, 두 주, 리커전 열 개 샀고요. 온다스 열 개, 뉴스케일 파워 두 개, 아이온큐 한 개, 서클 인터넷 한 개, 비트마인 한 개, 음, 아이렌 한 개, 이에스에스 테크 오십 개 샀고요. 레드와이어 육십 개 아니, 아, 요까지네. 어, 매수 딱 요까지. 이에스에스 테크까지 딱 많이 안 했고요. 전부 다 한 개, 한 개, 한 개, 예, 두 개, 열 개, 열 개, 한 개, 한 개. 이 열 개는 보통 금액이 싼 거라서 한 돈 십만 원, 한 종목당 십만 원 조금 넘는 금액 있잖아요. 요렇게 샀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제가 보는 나스닥은 이 보시면은 이 모든 종목 아이렌 또 이 차트 보면 월봉으로 차트 보세요, 형들. 일봉으로 차트 꺾이는 차트 보이잖아, 좀. 그죠? 음, 좀 내려갈 수 있다 보거든요. 아이렌도 그렇고 뭐 지금 가진 모든 종목이 그렇게, 내가 어제 종목을 싹 다 차트를 다 봤어요. 예, 차트를 다 봤는데, 어, 비트마인은 뭐 그래도 좀, 예, 비트마인은 계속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음, 비트마인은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고, 하여튼 뭐 종목을 다 봤는데 차트가 다 좀 안 좋더라고, 전체적으로. 서클도 보세요. 서클도 오일선 꺾이고 밑으로 쳐지고 크로스 되고 내려가죠. 위에서 이거 터졌을 때, 예, 그러니까 나스닥 터진 날 거의 다 흘러내릴 차트로 좀 바뀌었다고 보면 돼요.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다. 근데 뭐 이 폭이 깊지는 않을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음. 코어위브도 보세요. 코어위브도 지금 슬쩍, 예, 슬쩍 꺾이려고 하죠. 예. 물론 코어위브가 좀 덜해. 코어위브가 서클보다는 차트가 좋고요. 반도체는 이거 터지고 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헤맸는데, 예, 제가 볼 때 조금 더 떨어지지도 있지도 않을까. 오늘 플러스 된다 해도, 예, 크게 상황은 좋아지지 않을 것 같다 해서 숏 때렸거든요. 반도체 숏까지 때렸어요. 보시면은, 예, 근데 지금 뭐 거의 보합 수준인데 봐야 되고, 이에스에스 테크는 유상증자 해가지고 유상증자 십구 점 구 퍼센트 했는데, 예, 지금 위에서부터, 예, 이거 물량 올려놓고 일부러 이렇게 뺀 거 같아요. 예, 유상증자고 일부러 뺀 거 같아가지고 좀 그렇고, 아이온큐도 열심히 차트 보시면은, 음, 굽어 떨어지죠, 그죠? 예, 떨어지면 지금 좀 단기 조정 불가피한 거 같이 보이죠? 예, 조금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렇고, 음, 뉴스켈 파워 이것도 지금 장대 음봉 이만한 거 떨어졌죠? 그러면은 단기 조정 할 수 있다고 봐야죠, 그죠? 예. 장대 음봉 이런 거 장대 음봉 떨어지면은 한번 헤맬 수 있다. 예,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온다스, 온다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온다스도 지금 장대 음봉 터지면서 밑으로 더 빼고 있죠. 이십일선 깨졌거든요. 조금 더 헤맬 수 있겠죠. 예, 그냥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리커전, 리커전 그래도 뭐 좀 좋은데 리커전이 제일 이게 좋거든요. 예. 리커전은 오늘 한다 그래도 아직, 예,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물량 받아내는 거 보니까 내가 봤을 때는 오히려 상승을 더 할 것 같기도 하고, 음.
일단 봐야 되면 저는 일단 팔고 천천히 가려고, 일단 모든 걸, 왜냐면 나스닥 떨어지면은 좀 조심해야 돼가지고, 그 로켓랩도 보시면은, 예, 저 하락 이거 터지면서 또 내려오는 거 오일선 꺾이면은, 예, 조금 더 내려오겠죠. 예, 살짝, 예, 조정할 수 있다, 예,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제가 볼 때 로켓랩도 조정이 좀 불가피한 것 같다. 예, 그래서 어제 다 팔았고요. 음, 그리고 아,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그 조정 거의 다 끝났을 것 같은데 조금 더 빠지더라고요. 근데 예, 지금은 그렇고 뭐 내일 당장 반등할 수도 있겠지만, 예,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지금 조정 여기 빠지고 나 요렇게 빠지고 지금 조정하는 구간이거든요. 어, 조정하는 구간이니까 좀 지켜보자고, 어떻게 되는지. 예, 어디 조정이 어디가 나스닥 빠지면서 나스닥이 좀 조정되면은, 예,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고, 코인베이스, 어, 코인베이스도 코인베이스도 보면은, 예, 지금 이 조정 좀 거친 거 단기 반등 나올 때 됐거든요. 단기 반등 나올 때 돼가지고, 어, 저도 지금 코인베이스 단기 반등 먹으려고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 마이너스 오 퍼센트인데, 음, 조금 더, 어, 냅두고 오늘 거의 뭐 보합 수준이니까, 어, 오늘 조금 빠졌네요. 오늘도. 예, 오늘 내일, 아, 오늘 금요일장 시작하면 코인베이스는 추가 매수 조금 하겠습니다. 예, 많이는 아니더라도 추가 매수 조금 하고 갈게요. 음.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예, 저는 이만, 예, 또 다음 포지션을 위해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하면서 매수를 슬슬 준비하겠습니다, 형님들. 음. 을 준비하고, 어, 제 개인적인 자산, 예, 자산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형들. 제 자산은 그래서 얼마냐, 예, 보이시죠? 예, 일억 팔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예, 현금 비중, 현금 비중이 보면 칠천백만 원, 칠천백만 원인데 실질적으로 배당주랑 여기 에스지오브이라고 단기국채 천만 원 있고, 배당주에 한, 한 사천, 사천육백이 그 배당주 두 개가, 예, 그러니까 더 많다고 봐요. 거의, 거의 현금 전부 다라고 보면 돼요. 이거는 좀 기다렸다가 만약에 하락이 짙어지면은, 예, 그러면은 좀 더 매수를, 예, 다른 거 떨어지는 거 지금 만약에 하락 짙어질 때마다 매수를 좀 더 하는 식으로 하면서 물량을 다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음. 자, 방송 항상 봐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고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들, 후원해 주신 분들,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만 출근해야 되니까 또 빠르게 출근하고, 예, 이따가 라이브에서 뵐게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